2015년도 고려대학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대학생활 중 가장 기대되고 걱정되는 점을 물어봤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가장 기대하는 반면 학업 문제를 가장 걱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학년 대상 필수 교양인 1학년 세미나 폐지 여부를 두고 단과대마다 각기 다른 입장을 보였습니다. 총학생회는 건의사항을 수합해 교양교육실에 공문을 보낸 상태입니다. 일부 강의는 성적 평가요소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우들이 부당함을 호소하거나 문제점을 개선할 대안이 마땅치 않은 실정입니다. 중앙광장 지하가 새롭게 개편되면서 한편에서는 상업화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단 우리 학교만의 문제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넘치는 수요에 부합하기 위해 기숙사 신축이 예정돼 있지만 주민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총학생회는 갈등을 최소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첫째 주 KUTV 뉴스입니다. 저희는 2015년도 봄학기 앵커를 맡은 신승현,
윤성현입니다. KUTV는 학내 유일의 자치 언론 방송국으로 학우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교내외의 소식들을 양질의 뉴스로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3월은 학기가 시작되는 달이죠. 2015년에도 어김없이 신입생들이 고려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새내기들이 기대하고 또 걱정하는 대학생활은 무엇인지 김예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려대학교 입학처는 지지난 27일 수시 합격생에 이어 정시 합격생들을 발표했습니다. 입학을 앞둔 1호 학번들에게 가장 기대하고 걱정하는 대학생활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신입생 240명이 이 설문에 답변했습니다. 응답 결과 가장 기대하는 대학생활은 동아리 및 대외활동이 83표를 받아 35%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자기계발은 61표로 25%를, 여행 다니기는 49표로 20%를, 연애하기는 42표로 18%를, 술 마시기는 5표로 2%를 기록했습니다.
대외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기대가 되고.
신입생들에게 대학생활 중 가장 걱정되는 것을 물었습니다. 금전적인 문제, 학점 및 학업 문제, 술 문제, 선배들 동기들과 친해지기, 진로 걱정 중 가장 걱정되는 대학생활은 학점 및 학업 문제가 77표를 받아 32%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선배들 동기들과 친해지기가 66표로 28%를, 금전적인 문제는 45표로 19%를, 진로 걱정은 28표로 12%를, 술 문제는 24표로 10%를 기록했습니다.
학점을 잘 받으면 뭐 취업이나 할 때 뭐 유리한 사항도 있고 뭐 장학금을 받는다든지 뭐 좋은 기회도 많기 때문에.
설문 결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14학번 학우의 반응을 물었습니다.
동아리나 대외 활동은 이제 다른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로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움이나 이런 것이 없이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 학업이나 학점 관리도 해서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입생들은 동아리 및 대외활동을 가장 기대했고 학점 및 학업 문제를 가장 걱정했습니다. 신입생들의 건강한 대학생활을 응원합니다. KUTV 뉴스 김예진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13년부터 시행된 신입생 세미나가 작년부터 1학점으로 인정되고 의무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세미나를 듣는 학우들은 불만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1학년 세미나의 존폐 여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박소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학년 세미나는 학생들의 대학생활 정보 취득, 기본 태도 및 자질 함양, 동료 선후배 관계 형성 등을 목적으로 하는 1학년 대상 필수 교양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1학년 세미나는 그 취지에 부합하지 못한다는 논란이 있습니다. 또한 1학년 세미나 시행에 대한 공지 부족, 번잡한 시스템으로 학생들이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학부 세미나는 또한 전날 새벽이나 당일 아침에 공지 문자가 오는 등 제대로 공지가 되지 않은 문제가 있습니다. 성인지 감수성 교육이나 안전 교육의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음에도 수업의 질이 떨어져 결과적으로 실용성 없는 수업이라는 평가를 들었습니다.
단과대 의견 수합 결과 1학년 세미나 폐지를 지지하는 입장과 내실화를 요구하는 입장이 양분됐습니다. 의대와 이과대는 인터넷 공통수업에 대한 만족도가 낮은 것으로 조사됐으며 퀴즈로 이루어지는 평가 방식도 적절하지 않아 폐지를 지지하는 쪽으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디자인 조형학부와 경영대, 문대는 외부 초청 인사 및 선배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폐지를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고 학생들의 의견 반영과 주제 다양화 등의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단과대 의견 수렴 후 총학 차원에서 1학년 세미나에 관한 건으로 교양교육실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네, 교양교육실에 공문을 보냈는데 2014학년도 2학기에 이제 pass or fail에서 페일이 뜬 학생들이 많아서 그 과정에서 좀 Blackboard를 이용하는데 공지가 미흡해서 좀 배지 형식의 표시가 학생들에게 혼란을 많이 일으킨다는 내용의 공문을 하고 해서 다음 학기 들어가기 전에 블랙보드사와 교양교육실이 얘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트 개선에 대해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지만 세미나 공통수업의 내용과 질 개선에 대한 답변을 받지 못해 아쉬운 점이 남습니다.
1학년 세미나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블랙보드 사이트의 개선과 단과대 및 학부 내 적극적인 세미나 공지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 같습니다. KUTV 뉴스 박소정입니다.
한 학기의 시작입니다. 다들 좋은 학점을 받기 위해 다짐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노력에 비해 만족스럽지 못한 성적을 이유도 모른 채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매번 반복되는 교수님들의 성적 공개 거부 때문에 많은 학우들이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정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교양 과목의 강의 계획서입니다. 시험 점수나 과제평가 결과는 공개하지 않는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다른 교수님들 또한 학생들의 성적 요소 공개 요구를 거부하는 일이 많습니다.
제가 뒷불을 맞은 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중간고사 대체 과제와 기말고사 점수를 교수님께 찾아가서 확인을 요청했는데 교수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때문에 다수의 학우들이 성적 배부가 공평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느끼며 납득이 가지 않는 성적에 대해 교수님이 자의적으로 성적을 배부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 또한 갖고 있습니다. 학교는 이러한 문제는 교수와 학생 사이의 신뢰 문제이며 시험이나 레포트의 점수 공개를 거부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연세대의 경우 2006년도에 과제 돌려받기 운동을 펼쳤고 학사 제도 개선 프로젝트를 통해 레포트 돌려받기 제도화를 사무처에 요구했습니다. 2007년 고려대 문과학생회 또한 비슷한 운동을 실시하였지만 적은 관심과 참여 부족으로 인해 큰 효과는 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학생들이 부당함을 느끼고는 있으나 적극적으로 개선 의지를 표명하고 행동하지 않는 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금년도 총학생회 지음은 다시 한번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좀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대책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학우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바탕으로 보완할 수 있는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노력에 합당한 결과를 얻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보다 투명한 성적 시스템의 도입도 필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학생들과 교수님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입니다. KUTV 뉴스 이정현입니다.
학교 내에 생긴 프랜차이즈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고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면 어떠한 변화가 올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고려대학교 중앙광장 지하에 들어서는 매장에 대한 학우들의 반응, 그리고 상업화되어가는 캠퍼스의 원인을 신승현 앵커와 이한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유니스토어, 휠렛, 끼니와 새참 등 식당과 우리가 쉬어갈 수 있는 카페가 있는 고려대학교 중앙광장. 이 중앙광장 지하에 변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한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예, 어떤 점이 달라지는 거죠, 이한슬 기자?
네, 이한슬 기자입니다. 고려대학교 중앙광장 지하가 새롭게 변화하는데요. 올해 버거킹, 아리따움 등 누구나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입점 예정에 있습니다. 중앙광장 지하에 입점해 있던 13개의 편의시설 중 6개의 매장이 사라지고 7개의 새로운 매장이 들어섭니다. 또한 7개의 매장 모두 학우들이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을 만한 유명 매장들입니다.
기존의 매장들 중 자취를 감추는 것들도 있다고 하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대학 안에 프랜차이즈 매장이 생기는 현상이 고려대학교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니죠?
네, 고려대학교에서는 우선 대표적으로 법대리아라고 불리던 고려대학교 법학대학 학생식당이 없어지고 비비고라는 새로운 매장이 들어섰는데요. 우선 이화여자대학교의 경우 2013년도에 문화복합단지 ECC 내부에 유명 화장품 매장이 입점을 했고요. 지하 식당에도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들어섰습니다. 이미 이곳은 유명 식당과 카페가 있던 곳입니다. 한편 작년에는 아름뜨리라는 학생 식당이 라운지오라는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변화하여 학우들의 원성을 사기도 했습니다.
네, 사립대학교라 그런지 변화와 함께 상업자본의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그런데 국립대학교인 서울대학교 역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외는 아닌 것 같네요.
네, 서울대학교에서도 카페는 물론이고 편의점, 식당 등 유명한 매장들을 보는 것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학교가 상업화되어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학우들을 비롯해 고려대학교 시설관리부 측에 인터뷰를 요청해 보았습니다. 후생복지부 측에서는 중앙광장 지하의 편의시설 담당자가 법인 사무국이라고 전했고, 법인 사무국 측에서는 이전에 예정된 대로 사업을 진행시킨 것이며 학우들의 편의를 고려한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실제로 학내에 매장이 들어선 이후에는 그 매장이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 모습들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가까운 타 대학의 사례에서 역시 들어서기 이전에 반대하던 학생들이 있었냐는 듯 영업이 잘 되고 있는 몇몇 매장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ECC 안에 있는 매장들을 이용할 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딱히 그 스타벅스를 제외한 매장들을 이용할 때는 체인점이라는 인식이 별로 안 들어요.
그렇다면 우리 고려대학교 학우들의 중앙광장의 변화에 대한 반응은 어떠한가요?
학교 밖에 나가서 해결해야만 했던 일을 학교 내에서 해결할 수 있게 되어서 좋다는 긍정적인 반응과 기존의 매장들이 사라져서 불편하다는 부정적인 반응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용하는 데는 오히려 편의점도 좀 더 커져서 제 생각에는 이용은 더 편해진 것 같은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화장품 가게가 중앙광장 안에 들어오는 거는 조금 과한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도 들고.
아, 일단 학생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좋은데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매장을 중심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예전에 있던 가게들보다 가격대가 조금 올라와서 학생들한테 금전적으로는 조금 부담이 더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학생들이 주인이 되어야 할 대학의 캠퍼스 내부가 대기업의 프랜차이즈 매장으로 채워지고 일부 학우는 이를 편리하게 이용하는 반면 일부는 저항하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법대리아가 폐지되는 것에 대해 학우들이 거세게 반발했지만 비비고가 결국 들어선 것과 같이 학우들의 저항에도 불구하고 학내에는 계속 프랜차이즈 매장들이 입점하고 있는데요. 학우들이 자신의 권리를 인식하고 소비자 주권을 되찾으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것과 동시에 학교 측의 이에 대한 존중이 필요한 때입니다. KUTV 뉴스 이한슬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변화되는 캠퍼스의 모습에는 기숙사 역시 포함이 되는데요. 고려대학교는 더 많은 학생들의 수용을 위해 기숙사를 신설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맞서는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심한 상황인데요. 이에 대한 학교의 대책을 알아봤습니다. 하태우 기자입니다.
기숙사가 신축될 예정인 개운산 현장입니다. 개운산 일대에 주민들의 반발이 담긴 플랜카드가 보입니다. 기숙사 신축은 3월부터 임기가 시작되는 새 총장의 공약입니다. 기숙사에 입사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많지만 기숙사 방이 부족한 현실을 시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제로 이번 학기 프론티어관 입사학점 기준은 남자 3.33, 여자 3.93으로 많은 학생들이 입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3.33은 비교적 상당히 높은 커트라인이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좀 들어오기가 좀 많이 벅차죠. 경쟁률도 심하고 특히 신입생들 1학년들만 그렇게 위주로 모으게 되니까 그 다른 사람들이 좀 들어오기도 많이 힘들고 하는 그런.
때문에 학교는 6개 동, 550실 규모의 1,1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를 지어 더 많은 학생들을 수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기숙사 신축으로 학교 주변 자취와 하숙방의 월세 절감 효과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북구 지역 주민들과 구의회의 반발로 건물 시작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개운산 일대의 기숙사를 신축하면 주민들의 생활 공간이 줄어들고 산림이 훼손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나무가 사람을 생명을 살린다. 그죠? 왜 꼭 이 산림을 훼손하면서까지 기숙사를 여기다만 꼭 줘야 되느냐.
이에 대해 학교 측은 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기숙사 신축과 더불어 오히려 불법 시설물로 훼손된 숲을 보호하고 친환경 체육시설을 확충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47대 총학생회 지음은 입장 차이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는 일단 우선적으로 파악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이것들이 우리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숙사라고 판단이 된다면 학교 측과 함께 기숙사 신축에 좀 앞장을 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은 중앙광장 지하에서 기숙사 신축 관련 서명운동을 벌이는 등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교 측과 주민들 간의 원만한 합의를 기원합니다. KUTV 뉴스 하태우입니다.
신입생 세미나부터 성적 공개 거부, 캠퍼스의 상업화까지 최근 학교에서 일어나는 변화에는 학우들의 목소리가 전혀 반영되고 있지 않습니다.
학생이 학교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고려대학교의 모습을 빨리 보고 싶네요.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